초롱이가 껌딱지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시간이 지나면서 초롱이가 저희 가족들과 잘 지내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새도 강아지, 고양이만큼 교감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초롱이가 먼저 쳐다와 곁에 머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. 번거롭지만 집사가 이해를 해주면 좀 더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.
아, 너무 가깝다.
옷 속으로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. 간지럽지만 귀여워서 참아야 해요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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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왔어요?
부리와 발톱이 젖지 않는 부분을 긁어주면 좋아합니다. 앵무새와 친해지기 편을 즐겁게 감상하셨나요? 구독, 좋아요 꾹꾹!